저 법정에서는 일어서시면 안 됩니다. 그 방청객들 다 앉아주세요. 그 법정에서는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. 게다가 뭐 방청하신 분들끼리 서로를 뭐 촬영한다거나 찍거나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 재판장으로서 다시 한번 법정 질서 유지를 제대로 못한 점 사과를 드리고 이후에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재판부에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동 같은 것도 다 정숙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요. 예.
재판장님, 저 때문에 오신 분들한테 제가 당부 말씀을 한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. 예. 아니요, 피고인께서 뭐 그런 말씀 하시는 거는 저 적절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괜찮습니까? 아니, 제가 나가면서는 좀 법정의 정숙과 이런 경건함을 유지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.
법정은 뭐 판사들 때문에, 뭐 검사들 때문에, 변호사들 때문에 질서를 유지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또 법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의 신성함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니까 협조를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